최근 충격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무릎 관절염으로 수술을 앞두고 있던 육십 대 여성 환자가 단 세 개월 만에 운동 하나만으로 수술을 피하게 된 사례가 의료계에 보고된 것인데요. 그 운동은 우리가 생각하는 고강도 훈련이 아닙니다. 심지어 집 안에서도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근력 강화 운동이었습니다. 평소에 여러분이 무심코 지나쳤던 이 운동이 수술 대신 새로운 삶을 선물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관절을 지켜주는 결정적 운동, 그리고 그 효과를 열 배로 높이는 실천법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똑똑해지는 시간, 오똑이티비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질문 몇 가지, 오해와 진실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무릎이 아프면 절대 움직이면 안 된다? 정답은 오해입니다. 그럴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아닙니다. 가볍고 올바른 움직임은 오히려 연골에 영양을 공급하고 관절액 순환을 도와 회복을 유도합니다. 두 번째 질문. 관절염은 나이 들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노화다. 절반은 맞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생활습관, 체중, 운동 여부에 따라 관절염 진행 속도는 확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연골 주사를 맞으면 연골이 다시 재생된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알고 계시지만 사실 연골은 혈관이 없어 스스로 재생되기 어렵습니다. 주사는 통증 완화에는 효과가 있지만 연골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네 번째, 하루 종일 걸으면 운동이 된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잘못된 자세로 오래 걷는 건 오히려 연골을 더 빠르게 마모시킬 수 있습니다. 반드시 걷기 전 올바른 자세부터 익히셔야 합니다. 혹시 지금도 무릎이 욱신거리시나요? 계단을 오를 때, 앉았다 일어설 때 무릎이 뻐근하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특히 병원에서 관절 연골이 많이 닳았다는 이야기를 들으신 분이라면 지금 당장 운동을 시작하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관절염 환자 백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에서 근력 강화 운동만으로도 칠십팔 퍼센트의 환자에서 통증이 감소하고 육십 퍼센트는 수술이 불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운동 하나로 인공관절 수술을 미룰 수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간 일주일 오 회 이상 하체 근력 운동을 실천한 관절염 환자군은 계단 오르기 능력, 의자에서 일어나는 동작, 보행 속도, 관절 기능 전반에서 유의미한 개선을 보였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무릎 상태를 함께 점검해 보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 마음속으로 예 또는 아니오로 답해 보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내릴 때 무릎이 욱신거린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 앉았다가 일어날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거나 통증이 느껴지신 적은요? 세 번째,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 몇 걸음이 뻣뻣하거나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 평지를 조금 오래 걸으면 무릎 안쪽이 저릿하거나 묵직한 느낌이 드신다면요? 다섯 번째, 의자에 오래 앉았다가 일어날 때 무릎이 잘 펴지지 않았던 경험 있으신가요? 마지막 여섯 번째, 최근 몇 달 사이 무릎이 자주 붓거나 열감이 있었던 적은요? 이 중에 두 가지 이상 예라고 답하셨다면 여러분의 무릎은 지금 관리가 꼭 필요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운동 루틴을 시작하시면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운동일까요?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는 의자 스쿼트와 무릎 펌프 운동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몇 가지 추가로 실천할 수 있는 효과적인 운동이 더 있습니다. 의자 스쿼트는 이름 그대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무릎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허벅지 근육을 집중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대표적인 실내 운동입니다. 하루에 십 회씩 삼 세트를 아침, 저녁으로 나눠 실시해보세요. 처음엔 버겁더라도 삼 일만 지나면 점점 익숙해지고 이 주가 지나면 분명히 변화가 느껴질 겁니다. 허벅지 근육, 특히 대퇴사두근은 무릎 관절을 지지하는 핵심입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 연골에 가해지는 압력이 그대로 증가하게 되며 이는 연골 손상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실제로 대퇴사두근의 근력이 십 퍼센트만 증가해도 무릎 연골에 가해지는 압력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단순한 스쿼트가 관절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무릎 펌프 운동. 침대에 누워 다리를 펴고 무릎 뒤에 수건을 말아 넣은 다음 무릎으로 수건을 누르듯 힘을 주는 이 운동은 관절 내 소근육을 자극해 연골 보호 효과가 뛰어납니다. 보통 오 초간 힘을 주고 오 초간 쉬는 방식으로 십 회 이 세트씩 반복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미국 엔아이에이치 자료에 따르면 이 무릎 펌프 운동을 사 주간 지속한 환자군은 비운동군보다 관절 통증이 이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보행 안정성도 현저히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덧붙여 추천드릴 수 있는 추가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햄스트링 컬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 뒤쪽 근육을 강화시켜 무릎 뒤쪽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침대에 엎드린 상태에서 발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천천히 끌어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으로 하루 십 회 이 세트로 시작해보세요. 또한 발끝 들기 운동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의자에 앉아 발뒤꿈치를 바닥에 고정한 채 발끝을 천천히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종아리 앞쪽 근육인 전경골근을 단련시켜 무릎 안정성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힙 브릿지 운동도 추천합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 무릎을 세운 뒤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리는 이 운동은 둔근과 햄스트링을 동시에 단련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근육을 골고루 강화시키는 것이 무릎 관절 보호에 큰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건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또한 덴마크 오르후스 대학교에서 실시한 이 년간의 추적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성실히 수행한 관절염 환자들의 경우 관절 기능 점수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향상되었고 약물 복용 빈도도 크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럼 질문 드릴게요. 관절염 환자는 걷기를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답은 조건부로 예입니다. 올바른 자세로 걷는다면 걷기는 무릎 건강에 분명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잘못된 자세로 걷게 되면 오히려 무릎을 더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걸을 때는 반드시 발끝과 무릎의 방향이 일직선이 되도록 해야 하고 바닥을 너무 세게 디디는 걸 피해야 합니다. 쿠션감 있는 신발, 무릎 보호대, 그리고 무엇보다도 팔을 자연스럽게 흔드는 게 중요합니다. 수중 운동도 매우 추천합니다. 물속에서는 체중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부력으로 떠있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고 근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라면 수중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또 하나 중요한 팁, 바로 체중 관리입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어날 때마다 무릎에는 삼십사 배의 압력이 더해집니다. 오 킬로그램 늘어나면 천오백이십 킬로그램의 부담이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체중을 오 킬로그램 감량한 관절염 환자 그룹은 육 개월 후 통증 지수가 사십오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단 관리와 함께 걷기 운동을 병행해 주시면 금상첨화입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 비만학회지에 실린 논문에서도 체중 감량을 병행한 그룹이 단독 운동 그룹보다 관절 기능 개선 효과가 일 점 칠 배 더 컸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내용 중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다섯 가지. 첫째, 관절염이 있어도 운동은 필수입니다. 단 무리하지 않게 올바르게 해야 합니다. 둘째, 의자 스쿼트와 무릎 펌프 운동은 근육을 키우고 관절을 보호하는 핵심 운동입니다. 셋째, 잘못된 걷기는 해롭습니다. 바른 자세, 쿠션 신발, 보호대 활용이 필요합니다. 넷째, 수중 운동은 부하를 줄이면서 효과적으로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다섯째, 체중 관리만으로도 무릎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수술을 미루는 정도가 아니라 수술이 아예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육십칠 세 박모 씨는 계단도 힘든 무릎 상태였지만 육 개월 동안 꾸준히 의자 스쿼트와 무릎 펌프 운동을 실천한 결과 통증은 절반 이하로 감소했고 지금은 보조기구 없이 평지 걷기가 가능해졌습니다. 또 다른 예로 전북 정읍에 사시는 칠십 세 이모 씨는 하루 십오 분씩 집에서 무릎 운동 루틴을 일 년 넘게 실천하셨습니다. 매달 병원에서 체크받았고 담당 의사도 이 정도 관리면 당분간 수술은 논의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라는 평가를 내리셨다고 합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잊히지 않습니다. 운동이 제 무릎을 바꿨습니다. 병원보다 이 운동이 더 고맙습니다. 이처럼 정확하게 알고 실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운동을 해도 된다는 건 아닙니다. 사람에 따라 관절염의 정도, 연골 손상 상태, 혹은 다른 질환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운동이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는 상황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따라서 운동을 시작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정형외과 전문의나 물리치료사의 진단과 조언을 먼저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확한 진단 없이 무턱대고 따라하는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어디까지나 치료의 보조수단이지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는 운동 방법과 강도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잘못된 정보에 속지 마시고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알고 그 위에 건강한 루틴을 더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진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똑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